안녕하세요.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삼 일 해피뉴스입니다. 대한민국 테니스의 기대주죠. 정현이 델레이비치오픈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정현은 미국 플로리다에서 열린 남자 단식 이 회전에서 크로아티아의 프랑코 스쿠고르를 이 대 영으로 제압했습니다. 지난달 호주 오픈에서 발바닥 부상이 있었던 정현은 치료와 재활을 마친 뒤 이번 대회를 복귀전으로 삼았는데요. 이번 승리를 계기로 사 강, 결승, 그리고 우승 소식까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꽃미남 배우 이종석이 팬들과 함께 나눔을 실천합니다. 이종석은 이월 이십팔 일부터 삼월 사 일까지 서울 종로구에서 전시형 바자회를 개최하는데요. 수익금 일부는 어린이들에게 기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드라마에서 직접 입은 의상과 포토북 등이 판매되고요. 초창기 잡지 모델 시절부터 현재까지의 미공개 이미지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면 이종석 씨도 고마워하겠죠?
고마워.
은메달과 동메달 소식이 동시에 들려왔습니다. 고교생 스케이터 황대헌은 은메달을 목에 걸었고요. 골든보이 임효준은 동메달을 목에 걸었는데요. 오백 미터에서 두 개의 메달이 동시에 나온 건 처음입니다. 한국이 쇼트트랙 중 가장 취약하다는 오백 미터 종목인 만큼 이번 메달 소식은 더 값지게 들리는데요. 우리 선수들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